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로 그 경매사 법령 그 이십칠 회입니다. 어, 김용회 저 사십 페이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법원 오십삼 조 포전, 포전매매의 계약입니다. 포전매매의 계약은 농산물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선취계약 같은 것은 어디가 있습니까? 수산물은 선취계약인데 수산물 유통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산물 유통법 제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수산물 유통법은 제가 지금 남은 기간에 하겠지만, 아, 어, 농, 농수산법을 하고 수산물 유통론까지 알면은 가장 깨끗합니다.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지금 그 경매사 일 차 통과하는 식으로만 접근한다 그러면은 너무 깊이 안 들어가도 법령에 대해서는 팔십까지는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은 다 알고 구십 이상을 잡을 거냐 고민해 볼 겁니다. 이제 수산물 유통법하고 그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하고 다 알면은, 어, 농수산물 유통론까지도 열 문제 이상 커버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에 스물다섯 문제, 이쪽에 열 문제, 그러면 서른다섯 문제, 어, 가 됩니다. 그리고 유통론 이론만 조금만 더 한다 그러면 그것도 역시 팔십까지 커버됩니다. 그러면은 법령과 그 농수산물 유통론이 팔십을 커버가 된다면은 상품성 평가가 아, 오십 점 정도의 막막말 내가지고 정의 못해가지고 깔아, 깔더라도 평균 칠십으로 합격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전략을 짤 거냐, 아니면은, 어, 상품성 평가까지도 더 신경을 써갖고 평균 팔십으로 때릴 거냐. 근데 저는 평균 팔십을 때, 그, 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상품성 평가가 수품사, 아, 일 차, 이 차까지도 다 관계되기 때문에 좀 집중적으로 상품성 평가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계약 시행사항 같은 게 있거든요. 그 뒤에 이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선취계약인데 여기에 봐야 되나? 계약 시행사항을 선취계약이라 하고요. 수산물 국외 비축사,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소비지 그 분산물류센터 사 단계, 전자거래 유통협력, 유통 관련 단체, 유통 전문 인력 과징금 되어 있지만 그 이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수산물, 어, 유통 및 유통의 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의 수산물 유통법입니다. 계약생산. 해수부 장관은 주요 수산물의 원활한 수급과 적정한 가격 유지를 위하여 수협조합, 수협조항의 생산자, 생산자 단체 등과 생산물, 수산물 생산자 간의 계약 생산, 계약 출하를 하도록 장려할 수 있다. 해수부 장관은 일 항에 따라 계약, 생산계약과 출하계약을 체결한 자에 대해서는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에 따라서, 따라서 수산발전기금을 필요한 지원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가행생산은 어떻게 한다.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 수산물은 선취계약이라 합니다. 선취계약. 선취계약에 대해서, 아, 좀 더 보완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 이백삼십칠 페이지가, 아, 그 수산물은 포전계약, 전정계약, 뭐 정정매매, 포전계약, 매매, 포전매매 이런 얘기를 쓰지만 이 수산물에 대해서는 선취계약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선취계약. 근데 그래 되면 뒤에 이백삼십구 페이지에 유통론 그 삼십구, 어, 이백삼십칠 페이지네요. 삼십칠 페이지에, 어, 삼십구 조를 와 관계가 됩니다. 근데 이제 농산물은, 농산물에 대해서는 포전계약이라 해가지고, 어, 앞에 그 사십 페이지에 오십삼 조가 있습니다. 포전계약과, 어, 뭐 선취계약 이런 말을 씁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그 이 시행규칙에 들어가면은 또 시행, 시행령하고 들어가면은 용어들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아, 다양하게 있는데, 이 계약 생산, 그 오십팔 조 시행령입니다. 계약 생산의 말을 쓴 게 있고요. 가행생산, 그리고 유통조절명령, 계약 생산이란 말을 썼고요. 그 다음에, 어, 어, 규칙에 들어갑니다. 규칙에 들어가도 역시, 어, 농, 농수산법 규칙입니다.
포, 그 창고 경매, 포전 경매 이런 말을 썼고요. 제가 지금 용어들이 지금 이제 다양하게 나오니까 제가 지금 그 검토를 하는 겁니다. 자, 포전매매 계약입니다. 근데 자, 우리가 그 유통론의 이제 기출 문제를 보더라도 유통론입니다. <clears throat> 그 앞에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이런 말들을 많이 씁니다. 보세요. 그 제가 법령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유통론 보고 있다는 이유가 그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 갑자기 김종회가 법령하는데 유통론 가지고 지금 어, 저렇게 할까 고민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아, 고민을 했는데 답이 없다. 아, 전해가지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유통론입니다. 등급화, 공동선별, 공동출하, 견본만 보고도 이름만 듣고도 구매하는 것은 통면거래라 합니다. 상장거래, 선물거래, 입도선매, 이건 물론 답은 통면거래입니다. 이거 아니고요. 아, 그 다음에 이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산지 유통의 일 차 교환 기능이 아닌 것은 전자경매, 포전거래, 정정거래, 계약재배 이런 말을 썼습니다. 정정거래야 마당거래이기 때문에 수급이 필요한 대형마트에서 현금을 가서 바로 그냥 사는 겁니다. 근데 포전계약은 보통 그 밭대기 거래로 하, 하거든요. 밭대기. 포전계약은 밭대기 거래입니다. 미리 이제 그 수산물은 선지계약이라는 말을 쓰고 여기 다 있네요. 창고거래는 창고대기고 계약재배, 이런 용어들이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산물 유통론, 농수산물 유통론에 대해서 아, 우리는 유통경제학 조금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됩니다. 법령에 대해서 치중을 많이 하면은 법령 자체가 서른다섯 문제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법령에 좀 자 시간 나는 대로 아, 치중을 많이 할 겁니다. 유통론 이백사십오 페이지를 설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령을 저번에도 이론할 때 그 농수산법에 대한 법령 체계, 그리고 수산물 유통료, 유통법에 대해서 법령 체계를 한번 강의했죠. 또 나중에도 강의할 겁니다. 이걸 강의를, 아, 여기는 제가, 아, 안 해놨을 겁니다. 왜? 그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안 해놨고, 어, 농수산물 유통론의 강의를 그 요약해놓은 거, 해놓은 거 해놨습니다. 해놨고, 여기는 그 뭐 법령 농수산물 원산지법이라든지 그리고 뭐 다양하게 해놨고 했는데도 지금 삼백 페이지가 넘어버렸잖아요. 삼백육십 페이지까지. 그러니까 그것은, 어, 유통론에 유통론 팔십팔 페이지부터 되어 있습니다. 수산물, 어, 유통구조, 시장구조. 물론 농산물, 수산물 거의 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지만 기존의 육, 칠 단계 유통단계를 사 단계로 한다든지 개통과 비개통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법령입니다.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령상 구성, 개설자, 그 다음 유통주체 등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그 강의를 이걸 했는데 다시 한번 검토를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팔십팔 페이지입니다. 개설자는 중앙도매시장과 지방도매시장, 그 농수산물 공판장, 민영 농수산물 도매시장, 지금 하고 있는 거 다죠. 그 다음에 개설자 하부 조직의 그 시설 규모와 거래, 거래 금액, 거래액 등을 고려하여 적성수의 도매시장, 시설 도매시장에는 시설 규모와 거, 시설 규모와 거래액을 고, 고려하여 도매시장, 법인시장, 도매인, 중도매, 중도매인을 둔다. 그리고 중앙도매시장은 청가부로와 수산부를 둔다. 두, 수산부류의 도매시장 법인을 둔다. 수산부는 여덟 가지가 있더라. 이렇게 합니다. 도매시장 법인은 그 유효기간 오 년, 십 년도 있지만 그 시행규칙에 따라서 청가부류와 법률에는 청가부류와 수산부를 둔다. 개설자 승인을 받는다. 주, 어, 도매시장 법인은 개설자 승인을 받는다. 그 도매하거나 매수 도매한다. 원래 수탁의 원칙이죠. 근데 예가 있더라. 거래 특례 삼십사죠. 그 도매시장 법인의 영업 제한, 겸영 제한. 겸영 제한을 했으면은 걸리면은 어, 시정조치하고 일월, 유월, 일 년인가 그렇죠. 아까 전에 했죠. 다시 한번 가볼까요?
예, 보안명령 일월 유월 어, 일 년입니다. 여기까지 있고, 보안명령 일 차 보안명령, 이 차 일월 겸영장, 삼 차 유월, 사 차 일 년. 근데 차수는 삼 년 차수죠. 삼 년간이죠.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차수는 삼 년, 일 년 금지. 그 다음에 차수는 삼, 삼 년간 합니다. 수탁 거부 원칙. 수탁 거부는 하면 안 됩니다. 거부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도민, 중도민도 지금 그 오 년, 십 년, 삼 년, 십 년 개인은 삼 년, 십 년까지 된다고 요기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장 도매인입니다. 수집, 분산, 도매 매매죠. 그리고 오 년, 십 년 유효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경매사, 매매 참가인, 산지 유통인 등록, 등록에 의해 그 법 이십구 조가 굉장히 중요했죠. 그 다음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 출하자 신고가 있고요. 유사도매시장 법 육십사 조, 주산지 사 조, 유통협력 명령 십 조, 수산물 자조금 사업. 아까 전에 문제가 유통론에서 이상, 이상, 상대적으로 이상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상대적 답은 삼 번인데, 어, 자조금 사업이 그 절반이다 이런 말을 했, 걸 생각날 겁니다. 산지 판매제도와 농수산물 집하장, 산지 판매제도, 그 다음에 수탁 판매 원칙과 금산 포전의 경매 입찰, 매매 방법, 거래 특례, 전자식 경매 입찰, 출하자 대금 지급, 대금 결제 절차, 포준 송품장, 판매 원포, 포준 정산서, 경매 일지 등 이런 게 이쪽에 다 있습니다. 시행규칙의 전자경매 같은 거는 천분의 삼이었죠. 전자경매 등 수수료는 위탁수수료의 절반이니까 천분의 삼을 초과하지 못하죠. 어? 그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산지 유통센터 있었고요. 가징금 일억과 일천만 원, 청문, 소통, 소매유통의 개선 육십팔 조, 농수산물 전자거래 촉진위한 한국농수산물유통공사의 수행 업무, 시장관리위원회와 분쟁조정위원회 개설자 소속으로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약을 지금 법령에는 안 했지만 유통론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유통론에 했는 이유는 같이 공부를 해가지고 감을 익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전계약을 했는데 지금 너무, 어, 확대 해석을 해버린 거, 확대 너무, 어, 관계되는 걸 너무 멀리 간 것 같기도 한데 포전계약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오십삼 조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는 채수로 등 저장성이 없는 농수, 농산물의 포전 매매, 생산자가 수확하기 이전에, 이전에 경작 상태에서, 경작 이전에 수확하기 전 이전입니다. 수확하기 전입니다. 경작 상태에서, 경작 상태에서 면적 단위와 수량 단위로 매매하는 것을 포전 매매라 한다. 그걸 또 경매하는 것을 포전 경매라고도 하겠죠. 이하 이 조의 계약은 서면으로, 포전 매매는 서면으로 의해야 한다. 서면에 하지 않으면 과태료 오백만 원 알로 일 차 백오십, 이백오십, 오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항에 따른 농, 농산물의 포전 매매를 계약은 특약이 없으면 매수인이 농산물 계약서에 적힌 반출 약정일로부터 십 일 이내에 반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지난 날에 계약 해지된 것으로 본다. 다만 매수인이 약정일 지나기 전에 반출 지연 사유와 반출 예정일을 서면으로 통지한 경우에는 그래야 하지 않다. 전화는 안 된다 합니다. 서면, 서면. 종이로 보내줘야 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일 항에 따라 포전매매 계약에 필요한 포전계약서를 정하여 보급하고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고, 계약 당, 당사자는 포전계약서에 준하여 계약을 하여야 한다. 과태료 백만 원 이하입니다. <clears throat> 그 포전계약서를 사용하지 않으면 천만 원, 아, 과태료 천만 원 이하입니다. 뒤 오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오십이 조에 구십 조입니다. 과태료 천만 원 이하. 유통명령 위반한 자 천만 원 이하인데, 아, 일 차 이백오십, 오백, 천만 원입니다. 포전계약서에 따른 계약서 사용하면서 포전계약서로 서로 거짓 표시하거나, 아, 농림축산식품부 또는 그 표식을 사용한 매수, 포전계약서에 에, 어긴, 어긴네, 그죠? 천만 원입니다. 그냥 천만 원. 그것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포전매매 계약을 서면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포전매매 서면 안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 백오십, 이백오십, 오백입니다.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경매사 임명을 삼십 일 내에 신고 안 하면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일 차 십이만 원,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그리고 포전매매 계약을 서면으로 한 방식으로 하지 않, 서면으로 한 방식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포전매매 계약을 서면에 한 방식으로 하지 아니한 매수인, 매수인입니다. 매수인은 그 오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그 위반하여 포전매매 계약 서면하지 않아, 방식을 하지 않은 매도인은 백만 원 알로입니다. 백만 원 알로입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예, 헷갈리버리죠.
매도는 백만 원 알로입니다. 그리, 그리, 이렇게 이제 비교를 좀 해보셔야 되고요. 포전계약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음, 정리를 하면은 뒤에 이제 과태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이 법에 너무 이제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걸 하면서 어떻게 할 거냐 고민을 좀 하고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막 그 제가 언급하지 않은 것까지는 너무 막 고민만 하고 정리가 안 되면은 놔주시기 바랍니다. 정리가 조금 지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정도만 하고 일단. 그 다음에 음, 그 포전계약 준하여 계약을 할 수 있다. 농림축산부 장관은 오십삼 조 삼 항입니다. 일 항에 따른 포전매매 계약에 필요한 포전계약서를 정하고 보고하고 그 사용을 권장한다. 계약 당사자는 포전계약서에 준하여 계약을 해야 한다. 농림부 축산부 장관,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생산자 소비자 보호나 생산자 소비자 보호, 어, 보호나 농산물 가격 수급의 안정을 위한 특히 필요한 경우에는 대상 품목, 대상 지역, 그리고 신고기간 등을 정하여 계약 당사자에게 포전매매 계약의 내용을 신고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필요할 경우에는. 그 다음에 농산물 가격 안정기금입니다. 수산물은 수산물 그 농, 어, 수산업 어촌발전기금법에 따른 기금으로 하는 것이고, 기금의 설치는 정부는 농산물, 축산물, 임산물 포함입니다. 정부는 농산물, 임산물, 축산물, 수산물 아니죠. 어, 원활한 수급 가격, 가격 안정을 도모하고 유통구조 개선을 촉진하고 재원을 확보하기 위하여 안전기금을 설치한다. 기금의 조성은 <clears throat> 그 각 재원에 한다. 정부 출연금, 기금 운용에 한 수익금, 법에 따른 납입한 금액, 다른 기금으로부터 출연금 이렇게 구성된다. 장관은 농림축산부 장관은 기금 운용이 필요한 인정할 때는 기금의 부담으로 한국은행, 한국은행 다른 기금으로부터 자금을 차입할 수 있다. 기금의 운영관리는 국가회계원칙에 따라 농림축산부 장관이 운영한다. 기금의 용도, 이거는 일단 어, 어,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이십이 조 시행령 이십일 조 이십이 조입니다. 오십칠 조는 기금의 용도는 그 시행령 이십삼 조입니다. 그때 시행령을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이 요번에 이십칠 회는 너무 그 전반적인 시각에서 하다 보니까 정신없을 겁니다. 아, 그래도 좀 듣고 아 그런갑다 해가지고 저도 강의하고 나면은 고민을 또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다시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이십, 오십칠 조부터는 팔 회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포전계약하고 다양하게, 어, 음, 포전계약 그리고 계약재배. 포전계약은 뭡니까? 핵심은 뭐죠? 어, 수확하기 전에 서면으로, 서면으로 면적 단위 하기 전에 경작 상태입니다. 경작 상태에서 아주 수확을 안 했죠. 서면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면적 단위 그리고 수량 단위로 합니다. 서면으로 한다. 그래서 서면으로 하지 않으면 과태료 오백이고요. 근데 이 서면으로 안 하면 과태료가 오백인데 문제는 그 과태료 오백으로 끝날 게 아니고 그 이 서면인데 그, 그 매수인, 매수인은 오백 알로죠. 매도인은요 백 알로입니다. 그죠? 백만 알로 과태료입니다. 근데 매수인은 그 일 차가 백오십, 이백오십, 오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는 백이니까 제가 지금 정리해 가지고 다시 한번 백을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좀 정리를 해 갖고, 음, 이것까지는 좀 나중에 들어가려 했는데 그래서 빨리 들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밑에 이백팔십칠 페이지까지 멀리 가버린 것 같습니다. 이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음, 구십 보고, 네, 이백팔십팔 페이지 보면은 과태료입니다. 어, 매수인이 법에 따라서 포전 계약의 서면에 하지 않으면은 오백 알로니까 이백오십, 백이십오, 이백오십, 오백입니다. 맞죠? 매도인이 있네요. 포전 계약에 서면을 하지 않았어요. 백만 원 알로잖아요. 그죠? 백만 원 알로. 얘는 오백만 원 알로니까 이백오십, 이십오, 오십, 백만 원입니다. 자, 뒤에, 뒤에, D, 이팔팔 페이지입니다. 백만 원 알로고 이십오, 오십, <coughs> 백만 원입니다. 아, 네, 사십 페이지입니다. 자, 이번에 그 뭡니까? 아, 과태료 구정이지만, 어, 매수인이 포전 매매 계약을 서면 안 했으면은 오백 알로, 매도인이 포전 매매 계약 서면 안 했어요. 매도 파는 사람이. 그러니까 매수인이 더 크네, 그죠? 파는 사람은 아니다. 왜? 이 계약하기 전에 벌써, 어, 자본이 좀 딸려갖고 국가 정책적으로 먼저 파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 과태료가 작습니다. 백만 원. 근데 일 차 이십오, 오십, 백만 원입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문제 한 문제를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제 오십삼 조는 이 서면입니다. 서면. 서면에 대해서, 어, 매수인은 오백입니다. 매도인은 백입니다. 그런데 이 오백은 일 차 백오십, 이 차 이백오십, 삼 차 오백입니다. 매도인은 포, 포전계약에 대해서 서면 안 했으면요, 이십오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입니다. 이거 하나는 반드시 정리해야겠습니다. 요걸 해가지고 오십삼 조 포전계약은 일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